왜?
야, 아, 아니야.
뜨거? 왜 이렇게 촐싹대?
안 뜨거. 응, 안 뜨거.
확실히 안 뜨거?
응, 안 뜨거.
I look in your eyes and I'm searching for love.
진짜 안 보이지?
The kind that brought us back together, that I can hold
야, 하려면 똑바로 하던가.
뭐야? 똑바로 해.
forever. The chapter is done, and in the silence we
괜찮은데?
아, 그러면
hear our heart chasing a mile a minute to the speed of our tears.
어.
And as we go down this
아, 이거 부드러운 거구나.
아우, 너무 뜨거워.
road, we make choices where to go.
온, 뭐, 온센무시?
온센무시. 응.
온센무시 할 것 좀 찾아보자.
단호박찜 어때? 이거 맛있지 않냐?
봐봐.
제가 지금 아까 찜질하고 나서 진짜 배고프거든요.
온센무시.
세 개?
두 개만, 두 개만.
두 개?
아, 초콜릿은 못 쪄 먹겠지? <laughs>
옥수수 쪄 먹자.
그래.
아, 아,
뭐지? 맛있겠다.
백오십팔 엔. 열 개 백오십팔 엔.
얘도 쪄도 되는 건가?
쪄 먹을 수 있는. 어, 야, 이게 김치다. 김치. 맞지?
고기! <laughs>
만두 교자 어때?
아, 이거 완전 맛있겠다.
교자지.
어.
이건 왜 이렇게?
기름기 없는 걸로다가 얇은 거.
이거 만두잖아. 구워 먹는 거야. 이거 쪄 먹.
모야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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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찍어 먹지?
어묵성.
숙주. 고기?
라면 어때, 라면? 라면 이렇게 종류가 많아.
어, 이거 왠지 고기에 좀.
야, 과자도 먹을래?
아, 아무거나 해, 아무거나. 이거?
과자 얼마 정도 나올까?
나 삼천구백.
아,
<laughs>
그래.
삼천팔백 나. 나 삼천팔백.
나 삼천육백.
뭐야?
내가 정확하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그냥 이렇게 맞나?
はい。
응. 난 지금 뭐든 다 맛있을 것 같아.
한 방에 그냥.
줘.
복병이야 이거. 잘 쪄서 맛있을 것 같아 제가.
가위바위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원래 여자가 해야 돼.
야, 그래. 여자 손이 나야지.
편히들 계셔.
문 앞에 갖다 놔줄게.
어, 그래도 오빠는 그나마 양심의 털어주지 마.
야, 너만 치사하게.
저 묵내에서 졌어요.
이 장갑 끼고선 이렇게 넣는 거야.
응.
칼이 칼이 굉장히 녹슬었는데 일단 좀 닦고. 어차피 썰어버리면 되니까. 칼이 너무 저 요리하는 남자예요. 응? 원래 전공이 요리이기 때문에.
근데 완전히 무슨 슬라이스를 했어.
두껍게 하면 이거랑 익는 시간이 다를 텐데?
응. 그래?
아, 됐습니다. 여기 고기 넣었다고?
어, 고기 한번
여기?
あ の肉のスライスしたやつはもうすぐ
익었을 것 같아.
ああ、すぐできる。
できる。
와.
오,
된 거 같은데?
ブロックじゃなければ。
제대로 익었어. 익은 거지?
야, 넣은지 몇 분 만에 된 거야?
これは 皆さん何塩で食べるんだ。
야, 이거 안 익은 거 아니야?
いや、の
살짝 안 익었어.
응, 좀 더 하자.
온센무시의 원리가 이 땅 속에 있는
응.
お客さんは自分
증기로부터 문 좀
응.
でそので持ってくる。
열어줘봐.
だ から俺、
어, 이 어려운 거 나 시킨다.
어, 이 물이 원래 그냥 차가운 물을 틀어도
いや、持ってくると 買ってくるわ。で、商売 人もこ
어, 오.
증기로 인해 뜨겁게 되는 거야.
こで蒸してくれる。
즉 친환경적인 그 방식으로 찜 요리를 하는 거지.
タケノコとそうじゃな いタケノコと全然売れ方が違う。
여기다 요리를 넣거나 야채를 넣거나 고기를 넣거나 생선을 넣어도 시간이 지나면 찜 요리가 완성되는 거지.
다 쪄지는 거지?
애들이 지금 나머지 하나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 동안 난 이 소스랑, 소스 맛있을 것 같은데. 원래 온센무시는 이 소스 없이 먹는 게 맞는다고 하는데 우리 또 한국 사람들은 소스를 또 좋아하니까. 또 아까 찜 요리할 때 샀는데 샤브샤브용 소스인 것 같더라고. 맛있을 것 같아.
야, 연어도 다 익었어.
あ、ここ にあった。
어, 어우, 안 보여.
この、この人、いや、もう一個。
いやいや、大きいよ。
あ、もう一個。
조심해. 어?
야, 안 뜨거?
오, 오, 오.
어?
안 뜨거?
몰라, 나 장갑 껴서 잘 모르겠어.
あ、危ない危ない危ない危ない。
<laughs> 어.
はい。
계란이 익었겠지?
익었어, 익었어.
확실해?
어.
알겠어. 너는 익어라.
딱딱해.
익었지? 야,
익었다.
우와.
근데 이 끝에 이거 뭐냐?
이거?
어?
야, 야,
잘 들어.
나 속을 것 같아.
잘 들어.
어.
Sometimes you just need to heal. Sometimes you just need to cry. And when the words don't come out
야. 아, 어?
먹고 싶은 거 하나씩만 먹어.
어, 왜 하나씩 먹어? 야, 두 개씩. 어?
너무해.
먹어.
먹자, 먹자. 응? 나는
아, 이거 뭐지?
이게 고기가 하나야?
만두. 응.
어, 얘 장난 아니다.
소스를 원래 안 찍어 먹는 건데 난 찍어 먹으려고.
어때 맛이?
맛있어.
안 익은 거 같아?
안 익었어?
아니야, 익었어.
다 익었어.
완전 잘 익었어. 응.
제대로 먹어야지.
응. 맛있냐?
나도.
음.
되게 생각보다 금방 쪄진다.
음.
얘 거의 십 분도 안, 안 걸렸어.
이거 한 십 분? 응.
얘는 진짜 오 분? 맛있어.
그래도 일본에 왔으니까 온센무시라는 것도 먹어보지.
응? 아까 찜으로 족욕하고 찜으로 요리도 해먹고.
밥도 해 먹고.
응. 이거 옥수수 먹어.
어?
쪄진 옥수수. <laughs>
실,
의미가 없잖아, 이건 오늘.
응?
실수로 산 거?
어, 실수로 산 거.
의미가 없어. 저것도 오빠라고, 그죠?
우와. 가위바위보 사기 <laughs> 행각해버린 나쁜 인간들이 자른 고구마와 단호박.
계란 익었냐? 뜨거워.
뭐하냐? 계란 하나 먹게.
아, 계란 너무 뜨거워. 익긴 익었는데.
야, 여기다 버려, 여기다.
네.
사기꾼들 맛있어?
응?
맛있어?
무슨 소리야?
어. 야, 그 장갑까지 끼고 들어왔어?
아, 나가 빨리.
장갑 갖다 놔. 어?
밖에 나가 그냥.
그래.
근데 이거 익은 거지?
어, 다 익었네. 저건 맛있겠다. 단호박이랑 고구마랑.
응. 익었어.
아까 아까 기무치라도 살 걸.
어이구.
아, 너무 뜨겁다.
아, 냄새.
잘 익었어.
야, 계, 계란 반숙인 것 같아.
어?
계란 반숙인 것 같아.
<laughs>
응.
반숙이 맛있잖아.
그래?
응.
넣어줄까?
완전 반숙일 것 같은데?
완전 반숙은 좀 위험한데.
아, 이거 먹었더니 혀 딜 것 같은데?
어?
자.
어, 맛있겠다.
그래.
맛있겠구만.
난 단호박. 내가 좋아하는 단호박.
고구마 맛있어, 고구마.
단호박도 맛있어?
연어 어때?
어?
연어 어때?
어, 그냥. 어. 어, 뜨거워.
이렇게 안 게맛살.
게맛살이 뭐 게맛살이지. 계란 맛있어?
응, 소금 필요 없어.
진짜로?
왜?
응, 맛있어.
아, 밑에 증기가 소금기가 있어서 그럴 거야.
확실해?
확실한 건 아니야?
<laughs> 아빠 계란 맛있어?
응.